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후끈후끈한 작품을 추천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배우는 사촌 누나 컨셉으로 유명한 스즈카 모리카와입니다. 현재 복귀 이후에는 츠츠미 아미라는 이름으로 활동한다는데요. 우리에게는 스즈카 모리카와라는 이름이 훨씬 친숙하기에 우선은 스즈카 모리카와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품번 에스디엠유 일사공. 워낙 유명한 작품이라 보신 분들도 꽤 많으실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자, 표지 사진 보시겠습니다. 정말 사촌 누나 같죠? 깜짝 놀랐다니까요. 우리나라엔 방학때 놀러온 사촌 누나 이런 식으로 작품 설명이 많이 되어 있는데 일본어로 번역하면 사실은 친누나가 맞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흔히 말하는 일본의 근친상간물이겠죠. 자, 작품 설명 짧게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영상은 기본적으로 남동생의 기록 영상, 즉 셀프 카메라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름방학 동안 친가에 돌아온 대학생 누나 스즈카를 계속 촬영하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누나를 몰래 촬영하다가 남동생이 누나를 범하고 그런 동생을 받아주는 스토리로 되어 있고요. 스즈카 모리카와가 한없이 자상한 누나의 모습을 연기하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속 사진과 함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시작은 남동생의 누나를 촬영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스즈카는 왜 찍냐고 묻지만 남동생을 가만히 놔둡니다. 영상 초반에는 아주 평온합니다. 오랜만에 집에 돌아온 스즈카가 가족들과 밥을 먹으며 평온한 대화를 이어갑니다. 하지만 바로 그날 밤 이 남동생 놈이 잠이 든 누나의 방에 들어가 찍기 시작합니다. 이 남동생은 확실하게 누나를 여자로 보고 있는 듯 하네요. 실제로 이러면 절대 안 돼요. 몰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대놓고 허락받고 찍는데 아무튼 남동생의 촬영은 수위가 점점 높아져만 갑니다. 누나가 목욕을 하기 위해 옷을 벗는 순간부터 거실에서 잠든 누나의 가슴 부위까지 점차 대담해집니다. 그러다 결국 잠이 든 누나의 방에 들어가 옷을 들추고 가슴을 만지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누나는 깨어나고 남동생은 더 해보자며 애원합니다. 그리고 들려오는 반전. 누나가 그럼 비밀이야 라고 말하면서 허락을 해버립니다. 비밀이야? 그럼 오빠랑도 비밀 신고할래? 그리고는 이제 남동생과 누나의 관계가 아닌 끈적끈적한 사이로 발전합니다. 남동생은 이제 거칠 게 없네요. 승인을 해버렸으니까. 누나의 이곳 저곳을 마음대로 만지고 은밀한 그곳 실컷 구경하며 가지고 놉니다.
여기서 포인트. 이 배우는 밀어서인지 털이 없습니다. 여자니까 수염은 아니겠죠? 아주 깔끔합니다. 자신을 만지면서 흥분하는 남동생에게 누나가 직접 입으로 서비스를 해주면서 돌이킬 수 없는 막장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생각해보니 개막장이네. 역시 성지고. 둘이 계속 시원하게 합니다. 눈만 맞으면 해요. 낮이고 밤이고 해요. 아이 컨택만 하면 해요. 이 영상이 특히 재밌는 건 이 여배우가 정말 자상한 누나를 연기하면서도 한판 할 때는 시원시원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영상도 수위가 올라가 처음에는 누나에게 사고칠까 조심하는 듯 보였던 남동생이 고의적인지 영상 뒷부분에서는 여러 번 사고를 칩니다. 자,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작품이 우리나라 정서엔 많이 불편할 수도 있는 주제를 다루고 있지만 이 앳되어 보이는 묘한 매력을 가진 스즈카 모리카와의 매력을 많이 느낄 수 있어 충분히 볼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영상은 대부분 자막과 함께 보실 수 있기에 좀 더 흥분도가 높아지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꼭 한번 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